우리가 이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의 관점으로 볼 수 있는 이런 역량을 키우는 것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. 다각적으로 볼 수 있는 이러한 시선들이나 역량을 키우는 것이 저는 진실된 인텔리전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단지 우리가 시험을 잘 치고 이런 것들이 똑똑하다라기보다는 여러 가지 관점을 수용하고 여러 가지 관점을 고려해서 결정을 할 수 있는 것이 저는 진정한 지식이고 지혜라고 생각을 합니다. BC, 온타리오, 알버타 모기지 브로커 JD입니다. Inquiry 온 것 중에서 질문하신 내용을 제가 오늘 컨텐츠로 조금 삼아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이 영상을 통해서 제가 답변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3년이나 5년 사이에 하우스로 갈 계획을 가지고 계신데요. 지금 현재 콘도를 가지고 계시고 목돈이 있는데 상환을 해서 모기지를 갚을지 혹은 가지고 있다가 하우스로 갈 때 down pay로 쓸 건지 어떠한 쪽이 유리한지 알고 싶다라고 이렇게 질문해 주셨는데, 일단은 거기에 대한 답변은 저도 모릅니다 가 답변입니다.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 3년이나 5년 사이라고 하면은 정말 어떠한 일이 벌어질지 어떠한 예상도 할 수가 없는 시간이거든요. 그리고 또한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돈을 모기지를 pay off하는 게 유리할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한 질문은 사실 이 수적인 것도 봐야겠지만은 비용이나 이런 부분도 확인해 봐야겠지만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이 심리학적인 부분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. 투자에 대한 조예가 깊은지, 본인이 투자를 좀 잘하는 스타일인지, 그리고 투자로 수익을 내본 경험이 있는지, 뭐 예를 들어서 모기지 이자율이 5%인데 내가 평균 수익률이 한 15% 돼요. 이러한 상황에서는 당연히 모기지를 내는 게 손해겠죠. 근데 내가 평균 수익률이 뭐 좋지가 않습니다. 예를 들어서 내가 투자에는 조예가 깊지 않고 이런 risk taking하는 것에 대해서도 불편함을 많이 느낀다고 하시면 그러면은 모기지를 pay off하는 게 맞겠죠. 제 개인적인 경험에 빗대어서 얘기를 해드리면 뭐냐면, 저 같은 경우는 down payment 많이 하는 것을 선호하지 않고 모기지를 내는 것에 대해서 선호하지 않습니다. 제가 현재 가지고 있는 모든 모기지들은 전부 다 수익률이 은행 이자율보다 훨씬 높습니다. 지금 제가 현재 가지고 있는 렌탈 부동산 중 하나의 이자율이 7% 조금 안 되고요. 그리고 총 상환기간이 35년입니다. 2금융으로 진행을 했고 그 부동산 또한 수익률이 잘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down payment는 조금 하면서 목돈을 마련해서 부동산을 한 채 더 구입한다던가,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이 현금으로 최대한의 수익률을 뽑아낼 수 있는 역량이 있는 사람이라 생각을 하고, 리스크를 받아들임에 있어서 일반 대중의 시각과는 저는 많이 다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또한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투자자들도 보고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도 많이 보고 정말 큰 돈을 많이 번 친구들도 만날 기회가 많이 있었거든요. 대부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큰 돈을 만지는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를 감당할 수 있는 이 그릇이 굉장히 큽니다. 또한 이 레버리지를 하는 거에 있어서 거부감이 크게 없어요. 이 부분은 본인의 역량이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치겠죠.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레버리지라는 것이 무슨 비트코인 30배 이런 레버리지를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고 여러 가지의 리스크를 고려를 해봤을 때 하우징 이 부동산 돌아가는 시장이나 모기지 시장이나 뭐 미국 시장이나 여러 가지의 지금 복합적인 요소들이 있잖아요. 이런 거를 다 이제 고려를 해봤을 때는 요 정도의 리스크는 감당할 수 있겠다라는 판단이 잘 쓴다라는 말씀이죠. 무리하게 너무 다 땡겨서 이렇게 투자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고 여러 가지의 리스크를 이제 고려를 해보고 만약에 안 좋은 상황이 생겼을 때는 어떻게 내가 risk mitigation 할 것인지 요거에 대해서도 전부 다 생각을 해본 결정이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조언은 다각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역량을 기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하나의 물체를 볼 때 여러 가지의 다각적인 시각으로 보셔야지 하나의 시각으로 보시면 굉장히 큰 실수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항상 생각하는 부분이 뭐냐면은 더하기를 해서 만약에 10이라는 결과값을 얻으려고 하잖아요. 그러면은 1 더하기 9가 10일 수도 있고 5 더하기 5가 10일 수도 있고요. 그 방정식을 조금 어렵게 쓸 수도 있겠죠. 우리가 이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의 관점으로 볼 수 있는 이런 역량을 키우는 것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. 다각적으로 볼 수 있는 이러한 시선들이나 역량을 키우는 것이 저는 진실된 인텔리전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단지 우리가 시험을 잘 치고 이런 것들이 똑똑하다라기보다는 여러 가지 관점을 수용하고 여러 가지 관점을 고려해서 결정을 할 수 있는 것이 저는 진정한 지식이고 지혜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기에 대한 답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밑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